한 역사. 오늘날 우리는 일반적으로 지방에 대해 혐오하는 문화를 가지고 있는데 이는 최근의 추세입니다. 저희 어머니가 그 좋은 예입니다. 어머니 때문에 저는 지방을 두려워하듯이 자랐습니다. 어머니께서는 우리에게 모든 달걀에서 노른자를 제거하도록 하셨고 우리는 절대 아이스크림을 먹지 않았습니다. 대신 저희는 얼린 요구르트를 먹었죠. 하지만 저는 진화생물학자로서 지방이 없으면 우리는 죽는다는 것을 알게 되었죠. 지방이 없다면 우리는 인간다울 수 없을 겁니다. 지방은 진정 생명입니다. 우리는 날씬함을 건강과 관련시키는데 날씬함은 완전히 다른 것입니다. 비만이나 날씬함의 존재함, 상대적인 정도가 어떻게 인식되는지에 커다랗게 작용하는 사회학적 요소들이 분명히 존재합니다. 그것은 분명 인간에 내재되었을 것은 아니며 세계 곳곳마다 시간과 시대마다 다릅니다. 루벤스가 최적의 여성을 그렸을 당시 아름다움 20세기 유럽의 최적의 여성의 아름다움보다 훨씬 컸습니다. 지방은 그저 불쾌하고 미용적으로 방해가 되기에 존재하진 않습니다. 지방은 지방을 기능을 하기 위해 있는 것입니다. 포유류를 생각할 때 마음에 떠오르는 적응입니다. 포유류는 원래 좁은 진화의 경로, 틈새, 동굴, 추운 장소, 눅눅한 장소, 어두운 장소 등에 살면서 지구상에 발을 들여놓았습니다. 우리는 음식 없이 꽤 오랫동안 버틸 수 있는데 다른 동물보다 훨씬 오래 갑니다. 지방은 우리에게 험난한 환경을 극복하고 살아가는 데 도움을 되었습니다. 삶이란 제가 생각해낼 수 있는 좋은 정의로는 살기 위해 에너지를 쓰는 것입니다. 우리가 음식을 먹는 이유는 음식이 화학결합의 형태를 지닌 에너지를 가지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런 다음 그것을 즉시 태우거나 아니면 저장을 합니다. 그래서 항상 들어오고 나가는 에너지의 변동이 있습니다. 여러분의 식사를 할 때는 에너지가 주입되기 때문에 소위 말하는 그 공급적 에너지 균형이 있다고 볼 수 있습니다. 반대로 수면 시에는 단지 몸을 유지하기 위해 그 에너지가 태워야 하기 때문에 소비적 에너지 균형에 있게 됩니다. 이렇듯 우리 몸은 절대 에너지가 소진되지 않도록 다양한 종류의 방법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에너지를 저장하는 주요 방법은 지방입니다. 지방 조직은 매우 복잡하지만 그것의 주된 목적은 adipocyte 또는 지방세포라고 불리는 상주세포를 그 안에 가지고 있는 것이고 거대한 그 기름을 저장하는 곳입니다. 지방세포는 과거에 비치볼 위에 그 후라이드된 계란으로 종종 기술되었습니다. 말하자면 비치볼은 지방세포의 지방으로 이루어진 물방울 모양의 형태의 비유되며 후라이드된 계란은 작은 핵과 그 주변의 비치볼이 세포질이 비치볼 가장자리를 둘러싸고 있는 형상을 나타냅니다. 지방세포는 triglyceride 한 방울로 체적의 99%를 차지하는 체내의 유일한 세포입니다. Triglyceride는 자연적으로 발생하는 화학물질입니다. 그리고 이것이 우리의 지방을 저장하는 방식입니다. 그리고 화학적인 용어로는 지방인 것입니다. 지방은 그 세 개의 지방산 사슬을 가지고 있는데 글리세롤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그 지방산 사슬을 우리 몸은 조각조각 멋지게 떼어낼 수 있습니다. 그리고 그것을 태워버립니다. 그리고 소량의 지방은 엄청난 양의 에너지를 만들어냅니다. 지방은 연소합니다. 당신이 양고기에서 잘라낸 지방 조직을 가져다가 불을 당기면 탑니다. 고래기름은 고래의 지방을 녹인 것으로 빛과 난방을 위해 사용되었습니다. 이것들은 휘발유 분자 덩어리와 같은 지방 분자 덩어리로 고에너지 전자들로 가득 찬 긴 탄소 사슬일 뿐입니다. 이제 몸에서 지방을 말 그대로 태워서 자유롭게 만들어버리면 이는 많은 열을 발생하여 몸에 해를 끼칠 수 있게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의 몸이 배운 것은 에너지를 천천히 뽑아내어 몸에 손상을 일으키지 않는 것입니다. 이는 한 번에 두 개의 탄소를 제거하여 크렙스 사이클이라고 하는 것에 던져넣었습니다. 크렙스 사이클은 일련의 화학 반응 등을 통해서 일어나는데 이때 마치 작은 화학적 폭발 같은 것이 일어나며 에너지를 방출하게 되고 몸은 이를 잡아내게 됩니다. 이는 물리학적인 관점으로 연소하는 것과 흡사합니다. 지방 덩어리에서 시작하여 물에 녹아있는 이산화탄소로 끝나며 에너지가 방출됩니다. 지방이 여분의 칼로리를 저장하는 장소이고 그에 대한 생화학적 이해가 오랫동안 있어 왔지만 조금은 지루한 주제였습니다. 마치 구석에 방치된 라드같이 말입니다. 지방이란 그저 큰 관심을 두지 않는 영리해 보이지도 않는 그런 세포였습니다. 대단히 영리해 보이지 않고 그저 비온 날 에너지를 내기 위해 보완되어지고 있었지요. 1994년, 95년은 이 분야에 있어서 좋은 해였습니다. 1994년에 우리는 지방의 마스터 유전자인 PPAR 감마를 발견했습니다. 이 DNA 결합 인자를 다양한 세포에 넣을 수 있었는데 이토록이면 짠 하고 발현된 지방세포를 볼 수 있었습니다. 그 후 이 방법은 널리 이용 가능해졌습니다. 그럼 대체 무슨 일이 일어나는지, 지방은 어떻게 형성되는 걸까요? 그리고 같은 해에 제프 프리드만이 렙틴의 복제와 확인 결과를 발표했습니다. 지방세포가 만든 호르몬은 뇌에 신호를 전달합니다. 이 결과들은 같은 해에 발표되었습니다. 이것은 사람들은 예전부터 연구하고 싶었던 것입니다.
그래서 렙틴은 지방 조직에서 나오고 피를 통과하며 뇌에 매우 선택적이고 특정한 수용체에 결합하여 모든 형태의 뇌 활동을 일어나게 합니다. 그래서 한 번에 세상에서 가장 재미없는 세포 중 하나였던 지방세포가 신경 내분비 신호 전달계의 어리숙한 존재에서 주목받는 구성원으로 바뀌었습니다. 지방은 하나의 체내 기관입니다. 지방은 무언가 합니다. 지방은 근육과 신호를 주고받습니다. 간과도 신호를 주고받습니다. 뇌와도 신호를 주고받고 다른 모든 조직들에게 신체 에너지 저장 상태가 어떠한지 알려줍니다. 식욕을 늦추라는 신호를 보내야 하나 아니면 식욕을 증가시켜야 할까? 렙틴이 하는 일은 저장 지방이 특정량 이하가 되어 렙틴량이 떨어지게 되면 바로 뇌의 경보 신호를 올리도록 하는 것입니다. 생식 활동을 멈추게 하고 성적 충동을 멈추고 여러분이 실제로 굶고 있음을 알리는 전 범위에서의 호르몬 변화, 즉 식욕을 증식시킵니다. 만약 여성이 신경성 식욕부진이나 과다한 운동으로 너무 마르게 되면 배란을 멈춥니다. 이것은 지방 조직의 기능입니다. 우리는 조직들이 서로 신호를 주고받고 서로의 기능을 조정한다는 사실을 점점 더 많이 발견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단지 뇌가 아닌, 단지 지방이 아닌, 단지 근육이 아닌 것입니다. 지방이 두뇌와 대화를 하는 것입니다. 지방을 섭취하게 되면 뇌가 호르몬 수치에 영향을 줍니다. 그래서 전체적으로 잘못되는 것이 없이 몸이 이 모든 기능들을 수행할 수 있게 해주는 매우 복잡하게 서로 얽혀있는 네트워크입니다. 지방은 모든 동물에게 중요하지만 특히 인간은 지방에 적응되어 있습니다. 우리의 관점에서 보면 지방이 거의 없는 마른 사람들조차도 대부분의 영장류에 비해서는 상당히 비만입니다. 진화를 통한 설명 외에는 이해할 길이 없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진화를 연구해서 어떻게 이런 일들이 일어나는지 원인을 찾아내려고 합니다. 평균 영장류는 아마도 5에서 8%가 체지방일 것입니다. 평균적으로 마른 수렵인은 여성이 15에서 25% 체지방이고 남성은 10에서 15% 체지방일 겁니다. 이것은 우연이 아닙니다. 우리 모두 인간이 큰 두뇌를 가지고 있음을 압니다. 우리의 뇌는 예를 들어 침팬지의 뇌 크기의 약 4배나 됩니다. 뇌는 유지비가 많이 들어갑니다. 여러분의 뇌는 잠을 자고 있더라도 기능을 하기 위해 엄청난 양의 에너지를 소모합니다. 여러분은 자신의 뇌를 위해 휴식 중 신진대사의 대략 20에서 25%를 소모합니다. 모든 세포가 필요로 하는 아시다시피 신경전달 물질을 값비싸게 재생해야 하고 각 세포로 전위를 전달하는 데는 비용, 그리고 뇌의 각 축색돌기에 많은 에너지를 소비합니다. 만약 여러분들이 에너지를 소비하는 상황이라면, 즉 에너지를 사용하는 만큼 만들지 않는다면 여러분은 기본적으로 에너지를 저장고에서 공급해야 할 것입니다. 물론 그것은 지방에서 오는 것입니다. 그리고 여러분의 뇌에 그 에너지를 공급하지 않으면 여러분은 죽을 것입니다. 혈당이 한 번이라도 떨어지면 인지기능이 급속하게 약화됩니다. 마치 당신은 위스키 반병 정도를 마신 사람과 비슷하게 될 것입니다. 진화적으로 여러분은 검치호에 의해 먹힐 것 같은 에피소드를 상상해 볼 수도 있습니다.
침팬지의 뇌가 자라는 데는 약 3년이 걸립니다. 그리고 그 침팬지가 얼추 독립적으로 먹고 사는 데는 3년이 더 걸립니다. 우리에게는 우리의 뇌를 성장시키는데 약 6년의 시간이 걸리고 거기에 몸을 성숙시키는 데 12년의 시간이 더 걸립니다. 어머니들은 아기가 여전히 자신을 돌보지 못하고 뇌가 성장하는 아주 어린 나이에 젖을 뗍니다. 그야말로 장기간의 발달입니다. 우리는 이러한 뇌가 주변 세상에 적응하는 데 더욱 많은 시간을 쓰게 됩니다. 언어를 배우고 기술을 배우고 복잡한 작업을 점점 잘해가게 됩니다. 우리는 다른 유기체가 가지고 있지 않은 어린 시절이라는 발달 기간을 만들어냈습니다. 엄마의 관점에서 볼 때 그들은 아기를 돌봐야 합니다. 그들은 9살짜리 아기를 돌봐야 합니다. 그것은 에너지를 저장된 에너지 또한 필요하며 그렇지 않고서는 그렇게 할 수 없습니다. 그 이유는 만약 에너지가 제한될 경우 더 많은 지방을 지닌 엄마가 월등하게 선택할 될 것이고 그런 엄마가 자손을 잃지 않을 것이기 때문이다. 그래서 우리는 일반적으로 건강하고 중요하고 필요한 영양소인 지방을 과다한 지방에서 오는 질병과 혼동해서는 안 됩니다. 제가 아는 수렵인들은 중에 제2 당뇨병의 예를 보이는 증거는 없습니다. 당뇨는 일부 농부들 사이에 극히 드물지만 현재 세계에서 가장 빠르게 성장하는 질병 중 하나입니다. 우리는 그 전 세계 서구 산업 국가들에 퍼져 있는 질병의 한가운데 살고 있지만 많은 사람들은 제2형 당뇨병이 세계의 일부 신흥 경제국에서 통제불능 상태라는 것을 인식하지 못하고 있습니다. 특히 인도 및 중국에서 제2형 당뇨병은 끔찍하게 퍼져 있는 질병입니다. 비만이 늘어나고 있는 이유는 현재 <coughs> 우리는 엄청난 양의 에너지에 접근이 용이하기 때문입니다. 수백만 년에 처음으로 우리는 원하면 얼마든지라도 공급적 에너지 균형을 유지할 수 있는 묘한 조건을 만들어냈기 때문입니다. 사실 매우 최근까지 인간은 에너지 균형을 유지하기 위해 애를 먹었습니다. 우리는 실제로 수렵을 위해 소비해야 하는 에너지 양 때문에 비만이 될 기회가 없었습니다. 그래서 사람들에게 지방이 축적될 기회가 별로 없었죠. 인간은 일단 농업을 발견한 후에 우리는 변화하기 시작했습니다. 농업은 상당한 양의 일이지만 음식을 재배하기 때문에 더 많은 칼로리를 제공받을 수 있습니다. 농부들은 수렵꾼이 하루에 얻는 것보다 두 배나 많은 에너지를 쉽게 얻습니다. 이는 두 배의 자손을 의미합니다. 따라서 농업의 기원에 따라 인구 규모도 커집니다. 인구는 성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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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성장을 시작합니다. 다음에 엄청난 변화는 산업혁명이었습니다. 우리는 식량 생산을 기계화하는 방법을 찾아냈습니다. 그리고 동시에 인간과 동물의 작업을 기계로 대체했습니다.
자동차, 컴퓨터, 텔레비전, 제조 자동화, 우리 중 오직 소수만 농업을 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함께 사냥하기 위해 움직이는 동물로 진화했습니다. 며 이주하고 이제는 육체적으로 활동적이지 않아 정상적인 건강 상태에서 벗어나게 됐습니다. 단지 지난 50년간 식품 생산, 냉장, 포장의 변화로 인해 보통의 인간은 엄청난 에너지를 소비하지 않고도 비만해질 수 있는 충분한 식량을 확보할 수 있었습니다. 오늘날 평균 미국인들은 1년에 100파운드의 설탕을 먹습니다. 반면 수렵꾼들의 조상들은 1년이나 1, 2파운드를 얻기 위해 고생했습니다. 많죠. 그렇죠. 그러나 우리에게는 1년에 100파운드의 설탕을 처리할 만한 적합한 신진대사가 없습니다. Y축을 당뇨 환자, X축을 몸무게로 그래프를 그려보면 매우 강한 상호관계가 있음을 아실 수 있을 겁니다. 평균적으로 비만일수록 당뇨병에 걸릴 확률이 높습니다. 그러나 그 관계의 본질을 이해하기 위해서는 생물학적으로 깊게 파고들어야 합니다. 우리는 그 당뇨병이 인슐린 경로가 잘못되어 일어나는 질병으로 생각합니다. 그런 경우는 인슐린 저항성이 될 수 있습니다. 정상적인 건강한 사람에게는 혈액 내 포도당 및 영양 수준과 인슐린을 분비하는 베타세포 사이에 악기나 오케스트라에서 볼 수 있는 것 같은 놀라운 튜닝이 존재합니다. 내가 만약 단 음료를 마시면 혈당이 조금 올라가고 곧 다시 내려옵니다. 그러나 비만은 인슐린 저항성을 유발합니다. 그것은 인슐린이 작동을 해야 할 때 작동하지 않는 것입니다. 결과적으로 혈당치가 올라가는데 어쩌면 더 올라가게 되고 정상적으로 돌아오기까지 더 오랜 시간이 걸립니다. 그 메커니즘은 완전히 알려져 있지 않습니다. 비만일 때 일어난 중요한 한 가지 사실은 낮은 수준의 만성염증을 갖게 된다는 것입니다. 몸은 감염에 반응하는 것과 비슷한 방식으로 약하게 비만에 반응합니다. 실제 비만은 낮은 수준의 염증성 질환이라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염증 반응의 많은 부분들이 인슐린 신호 전달과 간섭이 있습니다. 또한 비만 시 저장되는 에너지는 지방세포가 쉽게 처리할 수 있는 것보다 훨씬 많은 것이 사실입니다. 결국 넘쳐나는 현상이 발생합니다.
지방을 가장 안전하게 보관할 수 있는 곳은 지방세포입니다. 지방세포는 지방을 전적으로 저장하는 조직입니다. 다른 모든 조직은 사실 아마추어들입니다. 그리고 많은 아마추어들처럼 그들이 처리하도록 설계되지 않은 것들을 시도하고 다룰 때 이를 그르칩니다. 제가 생각할 수 있는 가장 좋은 비유는 욕조가 넘칠 때 아주 좋지 않은 것과 같은 것입니다. 말하자면 당뇨병은 결과적으로 갖게 되는 젖은 카페트와 같은 것입니다. 이럴 때 큰 욕조를 갖는 것이 좋은 것이지요. 큰 욕조는 마치 안전하게 지방을 축적할 수 있는 크기와 같습니다. 여러분들은 영국 신문의 아랫단에 종종 소방대가 와서 집안의 벽을 쓰러뜨린 후 엄청나게 비만인 사람들을 집 밖으로 나오게 하는 기사를 보실 겁니다. 그런 사람들이 정말 비만입니다. 그런 사람들은 거의 당뇨병에 걸리지 않습니다. 그들이 몸 안에 가지고 있는 욕조는 엄청나기 때문입니다. 그들의 지방창고는 거의 무한대여서 지방 저장을 계속 늘리고 과잉 에너지를 안전하게 지방에 저장할 수 있습니다. 우리가 안전한 지방의 저장의 한계에 도달하기 시작할 때만 욕조가 넘치기 시작합니다. 지방은 지방세포가 아닌 다른 곳으로 가야 합니다. 그리고 그 지방은 심장근육, 췌장, 간, 혈관벽 등으로 가는 경향이 있고 그곳에서 큰 문제들을 일으킵니다. 우리는 그것을 아토피적 증착이라고 부릅니다. 일어나서는 안 되는 곳에서의 에너지의 증착이 인슐린과 관련이 있는 것으로 밝혀졌고 어떤 경우에는 인슐린 저항성을 일으키기도 합니다. 오늘날 우리는 결코 그렇게 진화해 오지 않은 것에 대한 선택을 하라고 우리 사람들에게 요구하고 있습니다. 체중 감량을 해야 하는 선택은 지금까지 없었습니다. 우리 몸은 다이어트를 할 필요가 없도록 모든 종류의 적응 메커니즘을 가지고 있습니다. 만약 다이어트를 시작하면 성격이 날카로워지고 코르티솔 수치가 올라가며 음식을 갈망하는 마음이 높아지고 육체적으로 활동적이고자 하는 능력과 욕구가 낮아집니다. 이것을 기근 반응이라고 합니다. 사람들은 음식을 찾을 겁니다. 여러분이 굶주리고 있다면 음식을 찾기 위해 거의 모든 것을 할 것입니다. 아무도 자신의 호흡을 제대로 통제할 수 없다는 것을 이해하는데 어려움이 없을 것입니다. 제가 여러분에게 5분간 호흡을 멈추면 1000만 불을 준다고 하면 여러분은 당연히 그렇게 할 것입니다. 그러나 결코 그렇게 할 수는 없을 것입니다. 이제 먹고 마시는 것의 통제에 대한 이야기를 하면 뇌줄기나 호흡만큼 중요하진 않지만 굶주리는 생존을 위한 커다란 원동력 중 하나입니다. 그렇다고 우리가 자유의지를 가지고 있지 않다는 의미는 아닙니다. 그러나 자유의지는 여러분의 생물학적 프로그램과 중첩되어 있습니다.
과체중인 사람이 다이어트를 하는 것은 마른 사람이 다이어트를 하는 것처럼 힘듭니다. 전혀 다르지 않습니다. 같은 기근 반응, 똑같은 강한 적응 현상들이 일어나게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과체중인 것에 대해 의지력이 부족한 것으로 사람들을 비난한다면 우리는 근본적으로 그들이 인간임을 비난하는 것입니다. 저는 누군가가 여러분의 삶에 영향을 주지 않으면서 몇 킬로그램 여분의 지방 조직을 가지고 다닌다는 이유로 여러분이 그렇게 화를 내는 것이 이해하기 어렵습니다. 저는 그것이 우리로 하여금 비만을 의학적 문제로 심각하게 받아들이는 것을 방해한다고 생각합니다. 저는 에스컬레이터를 타는 사람들이 게을르다고 생각하지 않습니다. 그들은 그저 정상입니다. 만약 칼라하리 사막에 에스컬레이터를 설치한다면 거기서 수렵하는 사람들이라도 에스컬레이터를 탈 것입니다. 만약 도너츠와 청량음료를 거기다 놓아둔다면 그들은 그것들을 마실 겁니다. 오늘날 우리가 먹고 싶어하는 음식을 먹을 수 있으면 결과적으로 우리는 아프게 됩니다. 우리는 지금까지 자신들이 한 일과 비슷한 것을 자연에서 찾아볼 수 없습니다. 우리는 미지의 영역에 있는 것입니다.